아, 그러면 오늘의 배틀그라운드 1대1 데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됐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볼까요? 혹시 배틀그라운드 많이 해보셨나요?
아니요.
아, 그러면 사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답.
네.
네. 야, 베린이. 갓 태어난 베린이입니다. 저녁은 드셨나요? 뭐 드셨어요?
김밥이요.
김밥이요? 무슨 김밥이요?
돈까스 김밥.
돈가스 김밥이요? 저는요.
네.
네? 이씨. 혹시 제가 무서우신가요? 혹시 소속 부대가 어디신지.
한파대로 가려고 했는데
일로와. 여기 이렇게 있어. 잘못했어, 안 했어?
<laughs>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안 했어. 이씨. 잘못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래. 파밍은 많이 했어요? 저 뒤에서 살릴 수 있어요. 뒤에서. 제 뒤로 와서. 제 뒤로 와서. 아! <laughs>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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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네, 들리시나요?
아, 들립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배틀그라운드 평소에 많이 하시나요?
아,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보통 그러면 어떤 맵을 선호하시는지.
1000시간. 아, 저는 거르지 않고 다 합니다.
아, 그러면 바로 사녹으로 가보도록 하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중학교 2학년입니다.
중학교 2학년이요?
응애입니다, 응애.
응. 그치, 응애지. 중학교 2학년이면. 근데 중학교 2학년으로 안 보이는데? 약간 목소리는 이미 저기 성인인데? <laughs> 히히 히히히히 히히 히히히 히히. 로딩이 느리신 것 같은데? 게임 시작까지는 들어오시겠지?
A few moments later.
담벼락 하나 기절. 집 뒤에 하나 더. 2층 집. 아까비.
아,
아이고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고야. 안돼.
아, 도움을 드려야 하는데.
아닙니다. 살렸어야 되는데.
어라?
어라? 어라? 아, 위였네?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위였네. <laughs> 씨. 1등 할 수 있을까? 1등 할 수 있을까? 아, 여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내 배그 실력에 너무 현타 오는데? 나 내 배그 실력이 너무 현타 오는데? 미쳤는데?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들리세요?
아, 네, 들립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요?
네.
<laughs> 저 여덟이요.
여덟이요? 8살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몇 살이세요?
<laughs> 28이요.
아, 그 거짓말. 아, 28이요?
<laughs>
아, 눈나네. 배틀그라운드 많이 해보셨어요?
저 시즌 1부터 4까지 하고 안 했거든요?
그러면 저희 조용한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제 앞에 있어요, 일단. 반대편 창고에 하나 더 있거든요? 오래 살아야 되는데, 오래 살려고 여기 왔는데.
지켜주세요. 대장님이잖아요. 선타대.
혹시 소속 부대가 어디십니까?
저는 은기되어서 숨어 있겠습니다. <laughs>
야이씨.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배틀그라운드 같이 지금 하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 저 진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저 족밥입니다.
저는 뒤에만 있겠습니다. 은기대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 <laughs>
아, 저는 이제 몸빵. 하나 기절. 개피. 나이스! 잘하는구만. 혹시 선타대에 오실 생각은? 아, <clears throat> 아, 뭐야. 아, 지붕에 있네. 아, 지붕에.
있어요? 큰일 났다. 아.
온다. 위에, 위에. 제 위에 돌. 돌 쪽에. 할 수 있어. 하나 왼쪽으로 돈다. 하나 왼쪽으로 돌아요. 지금 1번. 안 돼! 안 돼! 1등 할 수 있을까? 아, 지붕에 있었네. 아, 지붕에 있는 건 몰랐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마지막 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라킨으로 갈 겁니다. 미리 예고해 드릴게요. 마이크가 안 되신다고요? 듣는 건 가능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저희 1등 해야 됩니다. 무려 옷도 개구리 옷 기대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이게 막발머리, 씨. 안 돼! 아, 막발머리 해봐야! 엄프, 씨발. 내가 여기서 끝낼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끝낼 것 같아? 내가 미션은 달성할 거야? 내가 1등은 할 거야? 저 원래 이렇게 못하는 사람 아니에요. 듀오를 오랜만에 해서 그렇네. 가져와.
못 들었을 것 같아? 네, 저 산 위에서도 하나 내려올 텐데. 야, 미친! 좆될 뻔했다. 나머지 두 명이 어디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 보급은? 저 집에 하나? 저기 안에 하나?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 위치만 알면. 와, 정중앙. 아! 솔로 1등! 12kill. 거의 4분의 1을 닦은.
역시 우리 아가용은 빛이 나는 솔로.
와, 빛이 나는 솔로. 내가 듀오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듀오는 그지같이 못했지만 또 솔로는 1등을 했네요. 오늘 배틀그라운드 1대1 배그데이트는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야, 힘들었다.